인체의 비밀! 자동차 한 대를 만들려면 13,000여 개의 부품이, 비행기 한 대에는 약 300만 개, 우주선에는 무려 약 500만 개의 부품이 필요해요. 만약 부품을 흩어놓으면 그것들이 저절로 조립되어 자동차나 비행기, 우주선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? 절대 그럴 수 없어요. 그 제품에 대해 잘 아는 기술자들만이 조립할 수 있어요. 우리 몸은 어떨까요? 비행기나 우주선보다 수천만 배 더 복잡해요. 우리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너무 작아서 전자현미경을 통해 볼 수 있어요. 이런 세포 하나하나가 저절로 만들어질 확률은 10의 537승분의 1이에요. 이 말은 절대 불가능하다는 말이에요. 이런 세포들이 우리 몸에는 무려 약 60조 개나 있대요. 세포 하나도 절대로 우연히 만들어질 수 없어요. 누군가가 놀라운 지혜와 능력으로 계획하고 정확한 설계도에 따라 만들지 않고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. 우리를 정확하게 설계하고 만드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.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으며 우리를 그 무엇보다 사랑하세요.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서 천국을 준비해 놓으셨어요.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나의 방법을 고집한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버렸어요. 우리의 선행이나 다른 종교 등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어요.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어요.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. 지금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어요. 예수님을 믿고 싶다면 이렇게 기도하세요. 하나님, 저는 죄를 지었어요. 죄송해요. 예수님이 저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어요. 지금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. 이제부터는 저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진심으로 기도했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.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까요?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는 방법. 교회에 다니기, 성경 읽기, 기도하기, 말씀대로 순종하기, 전도하기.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, 축하해요!